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사도신경 강해 이제 성령의 사역 중에서 오늘은 우리가 고백하는 죄를 사하여 주는 것을 믿습니다. 이 신앙에 대한 고백을 강해합니다. 죄는 아주 치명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갈등하는 것, 우리가 질병에 걸리고 우리가 죽는 것, 자연재해가 발생하는 것, 사회적 구조적 문제, 사실 가정의 문제, 모든 것은 죄로 인해서 발생을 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특별히 여러분의 마음, 본성과 연관해서 죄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여러분의 삶의 방향, 특별히 윤리적 기준과 윤리적 삶을 결정해 줍니다. 죄가 얼마나 치명적으로 심각한지 제가 두 가지 비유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몇 년 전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약간 주춤했을 때 여름에 제가 이제 암스테르담에서 스위스 취리히 공항을 갈 때 그때 관광객이 참 많아서 시간이 지체되긴 했는데 그 암스테르담 스키폴 공항에 비행기 타러 가는데 악취가 났습니다. 아니, 국제공항에 웬 악취가 난가 나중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안 것은 마스크를 오래 껴서 제 입냄새였습니다. 그때 제가 생각을 했던 게 예수님의 마태복음 15장 18, 20절 말씀입니다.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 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 간음, 음란, 도둑질, 거짓 증거와 비방이니. 예수님 이 말씀이 제가 그 장면을 생각하면 늘 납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라 해도 아직도 제 마음속 깊은 곳에 있었던 그 죄의 영향들, 죄로 인한 어떤 영향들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것이 무의식적이든 의식적이든 그것이 언제든지 내 마음이 나온다면 바로 이런 악취가 나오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연못이 뿌옇게 맑지 않은 연못의 물을 물병에 담아 놓으면은 입자가 무거운 것별로 제일 무거운 게 가라앉고 덜 무거운 게 가라앉아서 위에 보면은 깨끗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연못 물병을 흔들면 어떻게 됩니까? 금방 뿌연 물이 됩니다. 사람의 마음이 똑같습니다.
또 하나 비유를 든다면은 저 같은 마비 환자들에게 가장 자주 발생하는 게 욕창입니다. 이 욕창이 참 겉으로는 다 나서 완전히 낫습니다. 근데 또 재발하고 재발합니다. 저도 상당히 오랫동안 그렇게 했는데 그런 과정을 하다가 제가 논문 심사 후에 욕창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때는 괴사에서 꺼멓게 된 부분들을 다 제거하고 뼈에도 어떤 일부를 갈가냈습니다. 부분 마취를 해서 아직도 그때 생각납니다. 뼈를 갈가낼 때 드릴 막 이렇게 기계 들리는 냄새가 그 장면이 그 소리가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런데 그렇게 다 제거했을 때 그 부위에 그렇게 계속 몇 년에 걸쳐서 계속 발생했던 욕창이 거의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균을 다 제거했기 때문이죠. 인간의 마음속에 이 죄라는 영적인 바이러스, 영적인 세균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다 있습니다. 틈만 나면 그것이 나와서 욱하는 것으로 큰 실수를 하기도 하고 갑자기 어떤 다른 일을 하기도 하고 또 생각으로 그런 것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악취나는 것 같이 나옵니다. 거듭난 사람들도 육체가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같이 신령한 육체가 아니라 거듭나지 않았을 때 육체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누구도 죄의 영향, 언제든지 영적인 죄의 바이러스, 영적인 죄의 세균이 자기에게 드러나는 것을 거기서 자유로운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건만 조성되면 그런 것이 튀어나옵니다. 인류 전 세계사에서 존경받고 인정받는 간디와 같은 종교인, 존 F 케네디와 같은 정치가, 서구를 대표하는 지금의 유럽의 많은 철학자들, 아인슈타인과 과학자의 그들의 개인적 사생활, 또 많은 어떤 성적 부도덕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을 줍니다. 제 주변에도 존경받는 목사이면서 신학자고 청교도적으로 헌신된 삶을 살고 계셨던 분인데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데 교회 내에서의 성범죄를 저질러서 구속되어 몇 년간 징역형을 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죄는 보편적입니다. 보편적이라는 것은 시대와 장소를 초월해서 항상 동일할 때 보편적이라 합니다. 넷플릭스의 Operation Finale라는 영화를 여러분들이 본 적이 있을 수 있습니다. 1960년대 모사드에 의해서 아돌프 아이히만, 아주 유대인들이 학살하는 주범이었던 이 사람을 남미에서 체포해서 예루살렘 법정에 세워 사형시켰던 과정이 나오는 이 Operation Finale라는, 피날레 작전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서저에도 있는 한나 아렌트가 쓴 예루살렘의 아이히만, 그 재판 과정을 취재를 하고 책으로 냈습니다. 이 책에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도 이 책을 통해서 죄의 보편성, 죄의 평범성을 말합니다. 아이히만과 같은 사람은 정말 악랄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여러분들이 동네에서 만날 수 있는 아저씨, 할아버지와 똑같았습니다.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아이히만도 난 죄 없다. 내 위치에 딴 사람이 있었다면 그 명령 받고 그렇게 했을 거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죄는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이 이렇게 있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서 이것을 분명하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나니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상하죠? 선을 행하는 자도 하나도 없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떤 선, 우리가 사랑하고 희생하고 이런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왜 선을 행하는 자도 하나도 없다고 합니까? 시편 51편 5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음이여 하나 어머니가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어머니 아버지가 죄인이라는 것이 아니고 내가 출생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죄를 좋아하고 어둠을 좋아하고 하지 말라는 거 하는 게 더 쾌감을 느끼고 이런 마음의 성향을 가지고 태어났음을 말합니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우리 종교개혁자들이 이것을 인간의 전적인 타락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인간이 선을 행할 수 없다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지성, 인간의 감정, 인간의 의지, 인간의 양심 전 분야에서 육체까지도 죄의 영향이 깊이 안 미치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에서 예를 들은 것처럼 죄라는 이 영적인 바이러스, 영적인 세균이 항상 마음의 중심에 잠복해 있기 때문에 기회가 되면 언제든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전적인 타락입니다. ISIS 프로는 앞에 RC라는 걸 써가지고 자기 이름을 써서 그 radical이라는, radical이 근본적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급진적이라는 뜻, 오히려 근본적인 타락이라는 말을 썼는데 맞습니다. 마음의 중심에, 여러분들이나 저나 마음의 중심에 죄의 이 영적인 바이러스가 있습니다. 났어도 겉으로 안 드러나고 몇십 년을 거룩하게 살아도 오늘 그 바이러스가 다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모든 부분을 깎아내야 됩니다. 부분적인 교육으로 안 됩니다. 겉에 치료해서 잘 보여도 우리가 시민의식이 높은 뭐 일본이나 이런 선진국들도 기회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시민의식 높고 했던 사람들이 기회가 되고 어떤 여건이 되면은 폭도가 되고 모든 사람들하고 똑같이 행동합니다. 그와 같이 그 바이러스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제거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고 우리의 심령이 죄를 좋아하고 어둠을 좋아하는 데서 빛을 좋아하고 진리를 좋아하는 것으로 마음의 중심이 바뀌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영적으로 거듭나게 해 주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3장에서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예수께 와서 말할 때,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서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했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말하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물과 성령은 똑같습니다. 물은 깨끗하게 씻겨주는 것이고 성령은 위에부터 내려오는 거죠. 우리의 죄의 바이러스는 뼈를 깎아내는 것처럼 그것을 완전히 없애는 것은 성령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거듭날 때 가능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그래서 영적이고 정신적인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서 우리 마음을 바꿔줄 때 비록 현재에 살아가는 동안은 그것이 완성되지 않지만 이제는 죄를 정복하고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 죄가 묶여서 사는 그 노예에서 해방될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뭐 여러 가지 현상들을 분석할 때 또 유튜브 같은 거 할 때 before, after 이렇게 하죠. 자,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의 지배를 받지 않고 죄의 노예가 됐을 때를 에베소서 2장 2절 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욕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거듭나죠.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라 너희 마음에 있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영적인 나라입니다. 나중에 완성되기 전까지. 그것은 지역이 아니라 누구의 통제를 받느냐, 누구의 주권을 받느냐, 바로 그 주권에 있습니다. 죄의 통제를 받고 죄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통제하는 이 세상의 흑암의 권세 속에 매여 있었습니다. 애프터라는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역사에서 거듭나게 할 때 골로새서 2장 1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겼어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 그리스도의 말하죠. 그리스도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너희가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느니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죄사함을 받습니다. 죄사함을 받고 이제 죄의 형벌에서 해방되었을 뿐만 아니라 죄의 권세, 영향으로부터 완전하지는 않지만 이제 거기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중생한 사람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복음을 믿게 됩니다. 복음을 믿어서 거듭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아니라 논리적으로 한꺼번에 단숨에 우리가 거듭나지만은 논리적으로 따지면은 그리스도께서 성령이 우리 속에서 역사에서 거듭나게 할 때 이제는 복음에 반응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복음의 놀라운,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아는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이 말씀이 너희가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 다음에 나옵니다. 다른 말로 하면 거듭날 때 이 말씀을 받게 됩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게 됩니다. 거듭나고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영생에 이른 자고, 이 사람들의 특징은 이제 어둠과 죄를 미워하고 버리기 시작합니다. 빛과 진리를 더 좋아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에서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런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16절 다음에 이제 이어지는 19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왔으되 예수 그리스도는 빛으로 오죠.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으로 오는데, 복음의 말씀으로 오는데 사람들이 안 믿는 이유가 대부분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이라. 아, 내가 예수님 믿으면 거짓말을 안 해야 될 것 같고, 예수님 믿으면은 더 거룩하고 올바르게 살아야 되고 내 생활이 지장될 것 같아. 이게 사실은 믿지 않는 다른 핑계를 많이 대지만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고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라. 자기 행위가 빛으로 인해서 드러나면 부끄럽고 또 뭐 여러 가지 책임져야 되고 또 양심의 가책을 느껴야 되니까 아예 외면하죠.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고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미워하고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라. 그러나 진리를 따르는 자는 거듭난 자, 영생을 얻은 자, 영생을 얻어서 복음을 믿는 자는 어떻게 나타나냐면 21절에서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그리스도 안에 죄사함이 그리스도에서 우리를 그의 흑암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의 나라로 옮길 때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받습니다. 골로새서 1장 13, 14절처럼. 그래서 우리에게 최고의 복은 로마서 4장 8절처럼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자, 이제 결론적인 말씀을 두고 설교를 마칩니다. 로마서 6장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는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나. 여러분들이 술, 담배 끊으려면 힘들죠. 성공했다 다시 돌아갑니다. 그게 마약이나 약물 중독이면 더 힘듭니다. 그거보다 더 힘든 것이 죄라는 바이러스, 죄라는 영적인 바이러스고 영적인 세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종노릇하고 거기에 항상 매여 있습니다. 열심히 하려 해도 또 다시 옵니다. 욱하는 성격 때문에 그동안 가졌던 모든 신뢰를 한꺼번에 잃어버리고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근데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이렇게 줍니다. 죄가, 그 죄의 바이러스가, 중심에 있었던 죄의 바이러스가 언제 튀어나올지 모르지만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않고 은혜 아래에 있습니다. 죄를 이기는 길은 자기의 수양과 결단과 노력이 아니라, 물론 그런 거지만 은혜 안에서 그것을 해야 됩니다. 은혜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통치를 받아야 됩니다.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함이라. 여러분들이 가진 육체 얼마나 소중합니까? 아름답고 가꾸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가진 재능들, 여러분이 가진 환경들, 작업 환경들, 이 모든 것들이 인간은 그걸 통해서 악을 하고 아주 교묘하게 악하고 어두움을 사랑하는 것으로 그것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머리가 좋으면 좋을수록 반대로 의의 병기로 그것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체는 더 그렇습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너희 몸을 말합니다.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는 은혜 속에서 복음을 받고 하나님 나라로, 그리스도의 나라로 옮겨진 모든 우리 성도님들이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이 죄를 정복해 나가는 그런 축복된 삶을 살기를 기원드립니다. 살아계신